누님, 그 번호 드린 분이랑 잘 안 됐어요. 왜요? 뭐하다. 우리 방에 안 와서 그래. 우리 방을 왜 끊어? 그러니까 피드백을 받아갔어야지, 파이님아.
진짜요?
어? 아니, 편입 준비를 해야 한다고 자기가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인지 연애를 해야 하는 상황인지 헷갈린다고 했어요.
진짜 급하게.
그럼 무조건 밀어붙였어야지. 같이 공부하자고. 바보야. 아니, 남자, 남자답게 확 했어야지. 폰이 없을 땐 밖에 나가 축구하고 놀았지. 뭐, 그래. 응, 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좀 난 되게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 나 진짜 되게 지금도 새삼 느끼지만 나는 모든 것에 되게 적응을 잘하는 사람 같아. 어. 나는 핸드폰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고 나는 뭐 이렇게 일하는 것도 이직을 한다거나 막 그러면 그게 되게 적응을 잘해. 그리고 이직을 안 하더라도 잠깐 알바를 하는 거더라도 되게 적응을 잘해. <laughs> 그래서 그런가? <laughs> 솔직히 공부 나 빡센 의대생들도 데이트하고 mt 가고 함. 의지가 연애할 의지가 없는 것뿐이. 그치? 그냥 저 핑계일 수 있어. 네가 날 그만큼 좋아한다면 어디 한번 대시해봐. 뭐 이런 느낌일까? 밀어붙였죠. 근데 그 친구가 연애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신경을 써줘야 하는 건데 자기가 지금 그럴 겨를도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연락을 아예 끊어버렸어? 폰 없을 때 뱀 잡고 토끼 잡고 꽝 잡아 팔았는데 그래서 편입 끝나고 연락해도 되겠냐고 했는데 하라고 하는데 진짜 하란 소리인지 핑계인지 모르겠네요. 에휴, 하지마. 하지마. 뭐가아쉬워서 해. 파이님. 하지마. 그 말을 왜 했어? 열, 편입 끝나고 연락해도 돼? 이거 뭐하러 했어? 어 세상, 어 부끄러워. 아유, 세상에 하지마. 연락하지마. 그 여자 뭐가아쉬워서 연락해. 아유 하지마. 딴 여자 만나. 딴 여자. 어, 더 좋은 여자 만나려고 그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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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솔직히 말해서 그 여자랑 잘 될 거면은 나중에 어떻게라도 만나. 굳이 만나지 마. 너무 아쉬워서 아우 아쉬워하지 마. 아우 세상에. 아우 그 여자 만나지 마. <laughs> 아이고 그럴 때 매몰차게 돌아섰어야 하는 건데 신경 쓸 겨를 없다고 할 때 그래 그럼 열공해. 어 들어가 이러고 돌아왔으면 여자 이 남자 뭐지? 그거 있잖아. 뭐야 내 뺨을 때리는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처음인 거에 여자들이 혹을 많이 하거든. 남자들도 혹하는 것처럼.
너무 아쉬워서 그랬지만 그 아쉬움을 모든 남자들이 다 느끼거든. 어? 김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아, 어서와요. 반가워요. 그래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 나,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호기심을 느끼잖아. 와, 그랬어야 했네요, 진짜. 그니까 이번에 배웠으니까 겁나 다음번에는 진짜 김태희, 막, 어? 수지, 아이유 같은 언니 아들이 왔을 때 해봐. 먹힐 거야. 그 언니들은 이런 거 처음 막 당해볼 거야. 엄, 엄청 이쁘다 보니까 다 잘해주는 것만 느꼈을 거거든. 그래서 이쁜 언니 아들이 막 개그맨 분들을 만나고 막, 어? 진짜 남자다운 남자 만나고 좀 막 무뚝뚝한 사람 만나고 막 이런 이유가 어? 되게 돌직구 처음인 사람들 막 어? 아니면 이렇게 매몰차게 돌아서는 분들, 재밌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이야. 처음인 사람. 나한테 이런 사람 <laughs> 처음인 거. 그게 되게 어 되게 의미가 크다니까.